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월 십칠일 큐티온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허락해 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묵상하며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주님께서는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을 보면 주님은 그 세족식의 자리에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성도 간의 어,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밝혀주신 것입니다. 어, 떡과 잔을 나누는 성찬식을 거행했다면 서로의 발을 씻기고 섬기고 사랑하는 일을 하라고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을 통해 새 언약의 백성이 되고 이웃의 발을 씻기는 것을 통해 새 계명의 실천자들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할 때 진정한 우리의 삶이 성례전적인 삶이 될 것이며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 제사가 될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먼저 일어나 발을 씻기신 목적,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목적을 주님을 따라 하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말씀입니다.
복음서를 볼 때 제자들 무리는 각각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우열에 관한 다툼도 있었습니다. 누가 먼저 자진해서 제자들을, 다른 제자들을 섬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먼저 낮아지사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 주님은 계속해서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말하자면 존재의 분명한 차이와 위계 질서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계실 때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원칙을 분명히 인식하고 철저히 지키셨던 분입니다. 주님, 우리 주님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하나님과 동등이며 하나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시면서도 동시에 종말의 때에 관해서는 예수님 당신을 철저히 보내신 자, 보냄을 받은 자, 즉 하나님의 권세하에 두시며 당, 예수님도 그때는 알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주인 되신 그리스도보다 나은 대접을 받으려 하진 않았는지 우리 스스로를 겸손하게 한번 되돌아봅시다. 그래서 종이 주인보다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클 수 없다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낮은 자의 모습으로 돌아옵시다. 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내 떡을 먹는다는 것은 식탁 교제를 나눌 만큼 친근한 사이를 의미하며 발꿈치를 들었다는 것은 반항과 경멸의 표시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요. 어, 가장 가까운 측근이었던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성취될 것임을 예고한 말씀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선택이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며 예수님의 사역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에 따라 자신에게 주어진 구속 사역의 사명을 철저하게 감당하셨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주님께서는 일이 이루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이름은 일이 이룰 때에 내가 그인 줄 믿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일을 이룬다는 것은 가룟 유다의 배반을 가리킵니다. 또한 주님께서 지칭한 그는 구약 성경의 하나님을 가리키죠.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을 향해서 가룟 유다가 배반하는 것을 보거든 이는 주님이 앞날을 내다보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임을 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처럼 이 가룟 유다의 배반을 예언하시며 이 일이 이루어질 때에 어, 곧 구약시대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임을 알고 믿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세상이 더욱 주를 배척할수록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가는 이 길 미련하다 할지라도 더욱 주님을 신뢰하고 그를 믿는 믿음 안에 굳게 섬으로써 영광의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음, 그 주님을 기쁘게 맞이하는 저와 모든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내가 몸과 마음을 낮추어 섬겨야 하는 대상은 누구인가요? 이 묵상 질문 생각하시면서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낮아지신 이유, 몸을 굽히신 이유, 섬기기 위함임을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을 따라 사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더욱 낮아지게 하시고 더욱 겸손의 본을 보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 가운데 전하고 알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